상세한 상세한 감상셔요 네, 여러분 공연을 이렇게 마쳤는데 어떠셨나요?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제가 아까 여기 앉으시라고 막 힌트를 드렸는데 다들 뻘쭘하셨서 여기 안앉으셔가지고 여기 한참 비어있었어요. 되게 너무 안타까웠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너무 진지하게 보며 너무 재밌게 잘 관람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러면 이제 공연을 보셨으니까 아까 공연 시작 전에 말씀드렸던 작은 이벤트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우선 작가를 찾아가기 전에 안대를 쓰시고 공연을 관람하셨던 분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떻게 순서대로 한번. 자발적이지 않고 제가 마이크를 바로 건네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어떻게 우리 안대를 쓰고 공연 관람을 하셨는데요. 네, 감니다 저는 항상 극 자체를 이제 눈으로만 보다가, 그래서 안대로만 쓰고 보니까, 저 어, 상상도 상상인데, 좀 TV 보는 것같은 귀에 대한 변화가 예민해져서 병들이 날아는 그런 끝천이나 그런 거에서 귀를 기울이게 되었던 것 같고요. 어, 저는 안내를 하고 있어서 보질 못했는데 어떤 액션 같은 거 취하셨나봐요. 그래서 그때 막 웃거나 막 박수 치거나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보질 못하니까 그런 거에 공감할 수 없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저희가 남도공연을 진행하면서 안대를 쓰신 이벤트를 진행하는 이유가 남도의 실연과 달리 좀 책을 읽어드리는 공연이기 때문에 오히려 방금 이제 소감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안대를 쓰고 보시면 훨씬 더상상률이 극대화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어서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매주 수요일마다 수요일에 빨간이곡을 진행할 때마다 안대 이벤트를 진행하니까 을 혹시나 오늘 경험해 보지 못하신 분들 나중에 다음 주, 다음 주에 오셔서 경험해 보시면 이분들이 느끼셨던 느낌들을 같이 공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물 드릴게요. 세 분에게 똑같은 선물을 드릴 거고요. 네. 두구두구두구 할까요? 수요일 받으시고, 오른, 제, 제 오른쪽에 지금 피욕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기서 잘 가능하시고요. 만약에 오늘 구입이 어려우시다. 그러면 매주 수요일마다 있으니까 수요일에 오시면 구입하실 수 있으시니까 수요일에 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이번 물고기들 준비하면서 열심히 만든 물고기예요. <laughs> 물고기를 한 마리씩 드릴게요. <laughs>